오늘의 기도. 모세가 주께 아뢰되, 오 내 주여, 나는 말에 능하지 못하나이다. 지금까지도 그러하였고 주께서 주의 종에게 말씀하신 이후에도 그러하오니 나는 말이 느리고 혀가 둔하나이다 하매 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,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느냐? 누가 말 못하는 자나 귀먹은 자나 보는 자나 눈먼 자를 만들었느냐? 나 주가 아니냐? 그런즉 이제 가라. 내가 네 입과 함께하여 네가 할 말을 네게 가르치리라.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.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고통으로 탄식하여 부르짖는 소리에 친히 응답하시며 모세를 준비하신 하나님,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언약을 기억하사 출애굽의 계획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기적도 보여주시며 애굽의 노예에서 자유로운 자 하나님 백성으로 구원하십니다. 그러나 모세는 두려움으로 이리저리 피하자 사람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모세가 할 말을 가르쳐 하나님의 대언을 전하게 하셨습니다. 그 시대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것처럼 이 시대 세상과 육신과 자아에 묶여 종노릇 하는 자들을 말씀으로 부르시어 하나님을 찾고 알아 깨닫게 하셨을 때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법을 찾아 따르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어 모세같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